저번 영상에서 우리는 양자 컴퓨터를 대충 알아봤습니다. 근데 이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 된다면 속도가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기존에 우리가 사용 중인 보안 시스템을 쉽게 뚫을 것이다 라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네이처지에 게재된 구글의 논문에 따르면 슈퍼컴퓨터로 일만 년이 걸리는 문제를 양자 컴퓨터로는 이백 초면 풀 수 있다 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 말이 사실이라면 양자 컴퓨터가 개발되는 순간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겁니다. 이 양자 컴퓨터가 해킹에 활용된다면 은행, 전자상거래, 관공서, 군사 시스템까지 암호 체계가 한방에 뚫릴 수도 있는 거죠. 와, 뭐야. 그럼 양자 컴퓨터 개발되면 우리 다 망하는 거야? 에헤이, 그건 아니죠. 양자 컴퓨터라는 창이 있다면 양자 암호라는 방패를 만들면 됩니다. 아이, 시봉새야, 또 양자역학이야? 네, 또 양자역학입니다. 여러분들도 정말 기대되시죠? 이 양자 암호가 상용화되기만 하면 세상 모든 암호는 절대 풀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이 양자 암호를 알아보도록 하죠. 양자 암호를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간단한 개념부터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데이터를 잠그는 행위를 암호화라고 하고, 잠갔던 데이터를 다시 풀어내는 걸 복호화라고 합니다. 이 데이터를 잠그고 풀 때는 키가 필요한데, 가령 우리가 금고를 열었다가 잠궜다가 할 때 키가 필요한 거랑 마찬가지죠. 그런데 어떤 도둑놈이 이 키를 훔쳐갔어. 그럼 그 도둑놈은 키를 갖다가 금고를 맘대로 열었다가 잠궜다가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거는 암호화된 데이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암호화된 키, 복호화된 키가 똑같은 에이이에스 대칭형 방식은 수신자와 송신자가 동일한 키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어떤 방식으로든 이 암호화된 키를 전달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고, 중간에 이 암호통신이 감청이라도 된다면 아무리 뛰어나게 암호화 작업을 했다고 해도 정보가 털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것은 보안상 아주 큰 허점이죠. 이 허점을 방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습니다. 두 사람이 동일한 키를 가지는 게 아니라 서로 다른 키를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공개키 암호화 방식, 비대칭형 암호화 시스템이죠. 천구백칠십팔 년 알에스에이라는 새로운 암호화 알고리즘이 나옵니다. 알에스에이는 이런 방식으로 돌아갑니다. 컴퓨터한테 퀴즈를 하나 낼 건데 컴퓨터가 이걸 풀어내야 암호키를 얻을 수 있죠. 이보시오, 컴퓨터 양반. 십오를 소인수분해 보시오. 이걸 풀어낸다면 암호키를 드리겠어요. 컴퓨터는 뚝딱뚝딱 계산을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답을 내놓죠.
십오는 삼 곱하기 오입니다.
답을 맞춘 컴퓨터는 암호키를 획득합니다.
문제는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컴퓨터 양반, 이번에는 천이십사 비트짜리요. 이것도 소인수분해하면 내 암호키를 드리리다. 컴퓨터는 이번에도 계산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번 문제는 숫자가 너무 길고 복잡하기 때문에 슈퍼컴퓨터가 달라붙어도 일만 년에서 이만 년이 걸립니다. 큰 숫자를 소인수 분해하는 것은 어렵고 오래 걸린다. 자, 이렇게 계산의 복잡성을 이용해서 암호의 안정성을 얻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알에스에이 암호 체계입니다. 알에스에이의 가장 대표적인 예로는 오티피나 공인인증서가 있습니다. 은행을 예로 들자면 고객은 공개키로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은행은 개인키로 데이터를 복호화합니다. 이렇게 알에스에이의 복잡하고 오래 걸리는 계산, 키를 두 개로 나누는 것으로 정보 암호화의 보안은 한층 더 강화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알에스에이 공개키 암호화 방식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연산 처리 능력이 개쩌는 슈퍼컴퓨터가 있다면 요놈이 문제를 빨리 풀어버리면 해킹이 가능하다는 것. 시간이 지날수록 기술은 발전하고 컴퓨터는 점점 더 빨라지니까 결국 암호는 풀리게 돼 있습니다. 시간 문제라는 거죠. 실제로 이천십구 년 네이처에 게재된 구글의 논문에 따르면 슈퍼컴퓨터로 일만 년 걸리는 문제를 양자 컴퓨터로 이백 초면 풀 수 있다 라고 합니다. 업계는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되는 시기는 빠르면 십 년 이내라고 예상합니다. 그 말은 십 년 후에 양자 컴퓨터가 개발된다면 현존하는 모든 암호화 기술은 쓸모가 없어진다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고 암호를 훨씬 더 길고 복잡하게 만들어도 문제입니다. 천이십사 비트 암호를 이천사십팔 비트, 사천구십육 비트로 올려버리면 키 사이즈가 증가하는 만큼 암호화, 복호화 하는데 시간도 많이 들고 비용도 많이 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알에스에이 방식이 아닌 새로운 암호 체계가 필요해졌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암호 체계는 양자 물리학을 적용한 양자 암호 방식. 양자 암호는 양자 얽힘을 활용한 양자 채널을 통해서 원거리에 있는 두 사용자가 동일한 비밀키를 공유합니다.
아니 슈벌, A랑 B랑 키가 똑같은 거면 오히려 보안이 더 안 좋아지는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하지만 양자역학을 이용한 방식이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하죠. 양자암호의 비밀키 생성은 양자 상태에서 이뤄져서 비밀키를 알아내는 게 절대로 불가능하거든요.
양자 상태에서 비밀키를 만드는 게 뭐가 그렇게 특별하길래 절대로 해킹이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걸까? 첫 번째는 복제 불가의 원리 때문입니다. 원거리에서 송신자와 수신자는 양자 채널을 통해서 중첩 상태의 광자를 주고받습니다. 이때 비밀키를 알아내려면 이 중첩 상태에 있는 광자를 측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광자를 빼내서 복사하려고 하니까 양자 영역에서는 원래 양자 상태랑 똑같은 상태를 만들어낼 수 없다 라는 복제 불가 이론에 따라서 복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측정 불가입니다. 자, 만약에 해커가 송신자랑 수신자 사이에 오가는 광자를 어떻게 복사했다거나 빼냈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이 비밀키를 알아내려면 중첩돼 있는 광자를 측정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양자 역학에서 불확정성의 원리에 따라 광자를 측정할 때마다 그 물리량이 다르게 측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측정한 비밀키는 수신자랑 송신자만이 갖고 있는 난수표를 활용해야지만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영원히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도청 들킴입니다. 이 도청 들킴 원리에 따라서 해커의 도청 사실도 금방 들키게 됩니다. 양자 채널에서 양자 암호는 영영, 영일, 일영, 일일 등 영과 일의 상태를 동시에 취하는 중첩 상태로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런 중첩된 양자는 외부에서 자극을 받을 때, 즉 측정당할 때 영 혹은 일로 어느 한쪽으로 상태가 결정돼 버리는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양자암호로 만든 메시지를 도청하면 측정이 일어나고 그 순간 메시지를 이루는 양자 상태가 영이나 일 한쪽으로 결정된다는 거죠. 결국엔 측정하는 순간 메시지가 완전히 변질되기 때문에 키 분배 통계에도 오류가 생깁니다. 통신 당사자는 도청자가 있다는 사실을 도청 즉시 알아차릴 수 있고 정보를 바로 폐기하는 발빠른 대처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원리에 따라서 그 어떤 수를 써도 해커는 송신자랑 수신자 사이에 처음에 공유했던 비밀키를 만들어낼 수 없고 도청하려고 하면 그 순간 들켜버리고, 이렇게 양자 암호는 이론적으로 어떤 외부의 공격에도 안전한 암호 시스템인 겁니다. 꿈의 보안 기술이라고 불리는 양자 암호, 얼마나 개발됐을까? 중국은 이천십육 년 세계 최초로 양자 암호 통신 위성을 발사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천이백 킬로미터 거리에서 양자 암호 통신에 성공했죠. 일본 역시 이천이십이 년 양자통신용 위성을 발사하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본격적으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삼성 등등이 개발, 투자하고 있습니다. 양자암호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쯤에 이십칠조 규모가 될 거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 시장을 선도해서 좋은 모습을 앞으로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